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5.0 엔진 자체가 틀린 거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아예 자체가 틀립니다. 그리고 5.0 많이 찾으시죠? 다 알고 있습니다. 또 가져왔어요. 두 대나 갖고 왔으니까 그냥 가격별로 천차만별 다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아주 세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 전국 최저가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신조차예요. 신조차에 무사고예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 3,460만 원. 3,460만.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 이거는 진짜 먼저 연락 와서 구매하시는 분이 임자예요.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죠. 풀옵션이에요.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자, 왼쪽 휀다 깨끗하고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요. 19인치 터빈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어요. 뒤에 휠도 깨끗합니다. 자, 요거 스포일러 이거 다 달아놨어요. <laughs> 이거 왜 달아놨지? 자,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진짜 풀옵션이에요. 안에 내부에 옵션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 다 달렸어. 회장님 차라고 하죠. 회장님 차. 고스도 이렇게 있고, 이거 봐, 이거 제네시스 마크도 이렇게 나오고. 자, 메모리 시트 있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그리고 여기 버튼 신호 켜고 헤드업 보여드릴게요. 헤드업 제네시스 로고 나오고요. 이렇게 차선 변경 시 조심하세요. 얼음 로고 문자도 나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작동 다 잘 되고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전자기어봉, auto hold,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뒤에 커튼까지 아주 작동 잘 됩니다.
저기 ambient 보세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래서 바꿀 수 있습니다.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저기 핸들로 보면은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이탈 방지가 있습니다. 키로수 15만 5,109km, 15만 킬로, 15만 킬로. 완전 무사고에다. 그냥 5.0 하면 다둥이차 아닙니까? 그냥 제가 정말 많이 판매한 것 같아요, 이 차를. 뒤에도 뒷자리도 메모리 시트 있고, 커튼도 전동입니다. 전동이고, 이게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오른쪽도 4인승이에요. 4인승. 오른쪽 여기 회장님 자리도 rest 있어요. 이쪽에. 보이죠? 예. 이렇게. 이걸 누르면은 의자가 앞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추우니까 뒷자리도 열선을 달리고, 여름엔 더우니까 통풍 시트도 있고. 좋습니다. 이 빠지는 거 봐요. 의자 쫙 빠지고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시 누르면, 이거 아닌가? 누르면 다시 뒤로 빠지죠. 원상복귀가 되고. 자, 이쪽에 후석 모니터도 있고, 위에 내장재가, 천정이 내장재가 틀리죠. 틀리고, ambient도 멋지게 이렇게 쫙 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너무 좋다. 차 조용하고 굉장히 조용하죠. 트렁크, 전동 트렁크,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스페어 키, 스페어 타이어 안에 스페어 자국도, 물자국 같은 것도 없습니다. 좋다. 조용하고. 아, 저는 이런 거 언제 타볼까요? 저도 진짜 정말 타고 싶은 차 중에 하나인데, 이 차는 성능지에도 나와 있지만 완전 무사고의 신조예요. 용도 이력이 없잖아요. 용도 이력 없고 신조에다가 뭐라 그래야 돼? 신조에다가 용도 이력이 없고 미션 엔진 상태가 양호하다고 checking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지금 실제로 이렇게 기어 놓을 때 진짜 충격 심한 거는 막 앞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입니다. 옵션 굉장히 많았죠. 헤드업도 있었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뒷자리 커튼도 있었고요. 문에도 다 있죠. 문에도 커튼 있고, 뒤에 뒷창문에도 커튼 있고, VIP 시트가 있었죠. 4인승이고 15만 킬로입니다. 자, 이 차를 제가 3,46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자율 주행 장치가 달려 있는 겁니다, 이 차는.
좋다.